자, 우리 주격 관계 대명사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 I met Gina. 자, 나는 진아를 만났다. 자, 이런 하나의 문장이 있고 She was my classmate. 그녀는 나의 학급 친구였다. 자, 이렇게 두 개의 문장이 있어요. 그럼 기본적으로 우리가 두 개의 문장을 뭐 and로 이렇게 연결할 수 있죠. 접속사. I met Gina and she was my classmate. 자, 나는 진아를 만났고 그리고 그녀는 나의 학급 친구였다. 자, 그럼 이 and는 뭐야? 우리가 접속사라고 그러죠. 그럼 이 she는 뭐죠? 자, 앞에 있는 이 Gina라는 명사를 대신 받는 대명사라고 그래. 그죠? 그럼 이 접속사와 자, 이 대명사를 한 단어로 바꾼 거. 자, 접속사와 대명사를 바꿨으니까 그냥 접속 대명사다. 뭐 이렇게 얘기해도 되는데, 자, 어법책에서는 이렇게 항상 관계 대명사란 말을 쓰는 거지. 결국 이 접속사와 이 대명사를 한 단어로 바꾼 거. 자, 그게 바로 관계 대명사가 되는 거예요. 접속사가 관계시켜주는 거고, 자, 명사를 대신한 대명사. 그러면 이 and랑 she 대신에 뭘 써야 되냐? 자, she가 뭐예요? 사람이죠? 사람이면서 이 문장에서 뭐야? 뒷문장에서 주어 역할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접속사와 대명사를 한 단어로 바꾸는데 she가 사람이면서 자, 주어기 때문에 우리가 주격 관계대명사 뭘 쓴다? 자, 이렇게 who를 쓰기로 약속을 한 거예요. 그죠? 음. 그래서 and랑 she 대신에 여기 who가 만들어지는 거지. 그죠? 음. 그래서 뒤에서 앞에 있는 이 명사, Gina. 자, 앞에 있는 명사라고 그래서 우리가 선행사란 말을 쓰지. 선행사. 그죠? 음. 그래서 앞에 있는 명사다 줄여서 선행하는 명사를 줄여서 선행사. 음. 그래서 나는 <clears throat> 나의 학급 친구였던 진아를 만났다. 이렇게 뒤에서 앞에 있는 선행사를 꾸며주는 거죠. 그죠? 자, who 대신에 뭐도 돼요? 그렇죠? 우리가 that도 돼. 음, that은 뭐 관계대명사에서 그죠? 주격도 되고 목적격도 되고 그죠? 뭐 고등학교로 가면 관계 부사 that도 있고 상당히 많이 쓰이죠. 자, 어쨌든 that. <clears throat> 그러니까 현대 영어가 이렇게 뭐 이렇게 복잡하게 who로 나누고 which로 나누고 뭐 하냐. 그냥 that으로 통일하자. 빨리빨리 가자. 자, 그런 측면에서 나왔다고 볼 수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대용도로 다용도로 쓸 수 있는 게 that이지. 그래서 I met Gina who was my classmate 되고 I met Gina that was my classmate 되고, 그죠? 자, 뒤에서 앞에 있는 이 선행사를 꾸며주죠. 음. 그러면 이 주격관계대명사의 특징은 뭐냐? 우리가 시험 문제 풀 때 이 주격관계대명사의 특징은 당연히 이 접속사와 주어 대신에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 주격관계대명사 뒤에는 이렇게 was 뭐가 나온다? 그죠? 동사가 나오게 돼 있어요. 동사. 그죠? 음. 그래서 이 동사가 나오게 돼 있고 시험 문제는 자, 이 Gina가 삼 인칭 단수기 때문에 이 was를 뭐 음, were를 쓴다거나 자, 이러면 이제 틀리게 되는 거지. 음, 그죠? 음, 왜냐면 이 Gina가 단수니까. 그죠? 음, 만약에 복수면 were이 맞겠죠. 그죠? 음, 그러나 단수니까 was. 그죠? 자, 밑에 하나 더 보면 I met Gina and Peter, who are my classmates. 그죠? 나는 만났어. 자, 진아랑 피터를 만났는데 그 진아랑 피터는 누구야? 나의 학급 친구들이었던 자, 진아와 피터. 자, 이 선행사가 지금 뭐야? 이렇게 복수란 말이에요. 그죠? 복수니까 자, 좀 전에 대로 여기는 뭘 썼어? 이렇게 were를 썼죠. 음, 좀 전에 여기는 진아가 단수였으니까 was지만 여기는 선행사가 뭐다? 복수니까. 여기는 거꾸로 뭐라고 쓰면 틀려? 그렇죠. was라고 쓰면 오히려 틀리는 거죠. 음, 그리고 요 who는 원래 생성원이 뭐겠어요? 그렇죠. I met Gina and Peter and 그리고 they, 그들. 자, 그죠? 그래서 I met Gina and Peter and 그리고 they were my classmates. 근데 and라는 접속사랑 요 they라는 뭐 대명사. 요 they가 바로 진아와 피터를 받는 거고. 그래서 접속사와 대명사를 한 단어로 바꾼 게 바로 뭐다? 관계 대명사인데 자, 이 they가 뭐야? 사람이면서 자, 뒷문장에서 주어기 때문에 자, 그럴 때 우리 주격 관계 대명사 who를 쓰기로 약속을 한 거죠. 뭘 써도 돼, 역시? 음, 아까 얘기한 that을 써도 상관없는 거죠. 그죠? 음, 그래서 이 주격 관계 대명사의 생성 원리는 결국 뭐다? 두 개의 문장을 연결하는 접속사 그리고 뒷문장에 뭐 대명사가 한 단어로 바뀐 거죠. 음, 그리고 주격 관계 대명사의 특징은 뭐냐? 그죠? 그리고 뒤에 뭐가 나올 수밖에 없다? 그죠? 동사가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죠? 왜? 뒷문장에 주어가 나와 주어 대신에 만들어졌고 그 주어 다음에 영어는 동사가 오니까. 그죠? 음, 그래서 주격 관계 대명사의 특징은 뭐다? 뒤에 이렇게 동사가 나온다는 거. 근데 그 동사가 자, 앞에 이 선행사를 보고 수를 맞춰야 된다. 이렇게 진아처럼 한 명일 때, 단수일 때는 현재면 is, 과거면 이게 was가 되겠지만 이렇게 주어가 선행사가 복수일 때는 복수일 때는 현재면 are, 과거면 이렇게 were이 되겠죠. 그죠? 음, 그래서 주격 관계대명사의 특징은 뭐냐? 이렇게 뒤에 뭐가 나온다? 그죠? 동사가 나오고 그 동사의 수의 일치는 뭘 보고 한다? 앞에 예, 선행하는 명사. 이게 단수냐 복수냐에 따라서 이 뒤에 동사가 바뀌어질 수 있다는 거. 그죠? 음, 그리고 이제 중삼쯤 되면 이 주격 관계대명사는 자, 어법상 우리 학교 영어에서는 어법 영어에서는 생략할 수 없는 거로 가르쳐요. 그죠? 우리가 뭐 회화나 이런 구어체에서는 생략해야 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 주격 관계대명사는 단독으로 생략할 수는 없다. 이렇게 가르치고 시험 문제는 음, 그러나 이 주격 관계대명사 이렇게 뒤에 비동사, 자, 비동사 우리 am, are, is 과거니까 지금 얘기한 was나 were 이런 비동사가 나올 땐 이런 주격 관계대명사는 혼자는 생략이 안 돼도 뒤에 비동사가 나오면 이렇게 한꺼번에 뺄 수 있다는 자, 이런 어법도 우리가 중삼 때는 꼭 알고 계셔야 돼. 그죠? 주격 관계대명사만은 생략할 수 없지만 뒤에 여기 비동사가 나올 때는 한꺼번에 뺄 수 있다. 그래서 뭐 I met Gina and Peter My classmates. 이럴 때는 이제 보통은 이렇게 한꺼번에 빼면 이 커마를 찍죠. 이걸 동격의 커마라고 그래. 동격이라 하면 말 그대로 수학에서는 equal, 똑같은 거. 그러니까 결국 I met Gina and Peter. 나는 진아랑 피터를 만났는데 그 진아와 피터가 누구냐? 나의 학급 친구들이잖아. 그죠? 음, 바로 진아와 피터가 나의 학급 친구들이니까 이렇게 뒤에 커마 찍고 이걸 동격이라는 말을 써요. 수학에서 얘기하는 equal, equal 똑같다 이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뭐 이렇게 다시 한번 얘기하면, <clears throat> 다시 한번 정리하면 우리 자, 관계대명사 문제를 풀 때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제 모든 선생님들이 그런 얘기를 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 관계대명사 뒤에 <clears throat> 뭐가 나와? 이렇게 동사가 나오면 무슨 격? 주격 관계대명사, 그런 얘기를 많이 들어볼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관계대명사 뭐 목적격도 있고 <clears throat> 소유격도 있는데 자, 오늘은 이렇게 가장 아, 기본적인 주격 관계대명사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자, 두 개의 문장을 뭐로? 이렇게 접속사로 연결해도 되고 그 접속사와 뒷문장에 뭐 대명사. 음, 근데 그 대명사가 뭐다? 주어기 때문에 그 접속사와 대명사를 한 단어로 바꾼 관계대명사가 바로 이렇게 주격 관계대명사가 된다. 아, 그래서 사람일 때는 이렇게 who나 뭘 쓴다? that을 쓴다. 그죠? 음, 그리고 그 주격 관계대명사 뒤에는 이렇게 동사가 나올 수밖에 없고 그 동사가 나올 때 자, 선행사의 수에 따라서 바뀐다. 이렇게 단수면 was, 이렇게 복수면 were이 되는 거죠. 그죠? 음, 그리고 주격 관계대명사는 단독으로 생략할 수 있다, 없다? 없는데 또 이렇게 비동사가 나오면 이렇게 한꺼번에 생략할 수 있다까지 자, 우리가 시험에 등장해요. 음, 그래서 우리 주격 관계대명사 선행사가 사람일 때 주격 관계대명사는 who나 that을 쓴다는 거에 대해서 자, 우리가 중학교 보통 이 학년 때 시험에 등장하게 되죠. 어, 그래서 어, 주격 관계대명사 아주 기본적인 우리가 뭐 어법에서 자, 준동사 보통 얘기하는 부정사, 분사, 동명사. 자, 그 다음에 꼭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바로 이 관계사예요. 음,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뭐 이런 것들 아주 어, 영어 공부하는데 아주 핵심인 어법사항이니까 여러분들이 반드시 음, 숙지하셔 주셔야 돼요. 자, 주격 관계대명사에 대해서 얘기해봤어요.